왔다. 왔다, 왔다. 사장님 뜰채요. 야, 야, 야. 가만 보고 있다, 내가. 와!
아,
아!
아,
아! 아!
왔다.
왔습니다. 오.
와, 이거 크다 이거.
어.
와, 이거 크다.
그냥 버티세요. 버티세요. 계속.
파이팅!
버티세요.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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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아니 왜 그래요 도대체?
뭐지?
존나 이상하네. 오, 왔다. 왔다.
아, 드디어 왔다.
왔다. 오, 축하, 축하.
형님 이번엔 털지 마이소.
예.
와, 크다, 크다.
와!
아, 어, 왜? 어, 왜?
이제 팔.
아, 왜?
바늘 쓰지 말죠.
터진 것 같은데.
이제 팔.
터졌다, 터졌다.
어.
터졌다.
아.
자, 심의하시든지 살려서 깊숙이 해가지고 살려서 가시든지.